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.
땡.
집중하세요.
이거야. 안녕하세요. 손에 있는 건 웨어러블 키보드입니다. 더 자세한 키보드의 내용은 우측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 잠깐만. 이렇게 피교하면 내가 이득 아니냐? 아니 지금부터 한타하는 거 맞아? 레전드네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지 또 이겼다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초치는데? 근데 뭐 쓰레쉬한테 좋은 거? 나쁘지 않다고 생각함. 피오라니까 이건 이코어로 벨트를 가야겠다. 이게 벨트 심리전이 피오라가 응수를 잘 빼니까 영겁 벨트 그 다음에 뭐 우추 가도 되고 연판은 이속이 빠름 좋아서. 뭐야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? 알 수는 있긴 한데 피오라도 있다 얘들아. 피오라 여기 있는데. 아 잠깐만. 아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이기, 이기는 각이다. 배치기 실수했는데 역시 우리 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우리 팀 우리 팀 좋아? 아씨 방금 실수했는데 다행이다. 실수해서 위험할 뻔했지만 역시 교전의 신들 저 두 명이서 아주 잘해줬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 뭐해? 에반데? 근데 했어도 모르겠다. 피오라가 반응을 했을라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할 수 없습니다.
좋은데? 피오라도 집 갔다. 아 이러면 다행이다. 그래도 라인전 좀 풀려서. 제발 쓰레쉬한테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쓰레쉬한테 죽은 거 좋아. 파타 텔 있어서 유충 싸움 또 하려고 하긴 하네. 음, 근데 아 라인이 너무 안 예쁜데?
여기 가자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안 보인다. 카타리나 죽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
걔, 나 bottom으로 꺼질게. <laughs> 아,
제압되었습니다.
함께
죽었는데, 쟤? 오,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요?
전장의 지배자
나이스. 아마 애들 다 올라갔을 거가 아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랜턴을 타고 싶지만 랜턴까진 못 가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너네가 미드 와. 그럼 내가 다시 top 가야 되네. 아유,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바쁘다 바빠.
술 좀 남겨줘.
미드 나 철거 있으니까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? 쟤 뭐임?
평화가 함께하시.
뭐한 놈이야? 내가 bottom 갔다가 텔로 봐줘야겠다 저거. 피오라가 사이드 밀어서 돈 먹는 거 난 용납 못해.
가엔나.
이즈리얼 잘한다.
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.
어? 잠깐만. 아니지? 이즈리얼의 어깨가 점점 무거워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?
전설의 출현 제압되었습니다.
아! 피오라 너 이 자식 bottom 타워 밀어서 돈 벌라고 하지. 절대 용납 못해. 아, 이즈리얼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징크스한테 킬 너무 들어가는데.
가는 중, 가는 중. 피오라, 피오라 안 보인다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.
땡.
집중하세요.
이거야? 바론까지 보고 싶긴 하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리신 돌아가지고 붙어줘야겠는데? 어? 야, 피오라. 뭐야, 이 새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면 상관없다. 먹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바론까지?
평화가 함께하시.
에?
사 엘에스 사 엘에스 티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
와우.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뭐야.
집중하세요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면은 다시 치는 게 맞겠다. 어?
흔들리지 말아요.
진짜 미치겠다, 카타야. 또 제약골 들어갔네?
온
어?
평화가 함께하시.
아이씨. 아, 이게 내가 계속 그래도 막아야 돼갖고 피오라를. 풀 돌 때 또 해줄 수 있긴 한데 모르겠다, 징크스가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좀 같이 하지 왜. 지켜야 돼 얘를 계속. 안 그러면 계속 사이드 뚫려서. 아니, 본체에서 그거 했으면 안 되는데 왜 이즈가. <laughs> 피오라 이제 잘 커서 그러니까 사이드 안 뚫릴 수 있는데 텔 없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오라 붙으면 못 붙어줘. 아씨, 야 피오라. 얘 노궁이야. 내 피오라 노궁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얘들아, <laughs> 이거 어떡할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나 맞긴 맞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죽겠는데? 제발. 아, 죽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저 뚫린다, 너 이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밀고 빼야겠다. 어? 제발 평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 텔 있는데 끝내볼까?
제압되었습니다.
안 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어 너는. 그렇지, 지지.
소환사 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